실전 투자 전략의 구체적 실행 방식 월급 관리와 투자 자산 불리기 4편 마무리편. 우리는 전문 트레이더가 아닙니다. 직장을 다니고 가정을 책임지는 개미 투자자입니다. 하루 종일 차트를 볼 수도 없고 매일 매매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투자 방식은 단순하고 재현 가능해야 하며 무엇보다 지속 가능한 구조여야 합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연 1, 2회만 투자한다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대신 확실한 시나리오가 왔을 때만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그 결과 3개월 전후 단 한 번의 투자로 은행 예금 기준 10년에서 20년치 이자 수익을 한 번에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구체적인 실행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계좌 구성 방법. 저축 투자 계좌를 하나 만들고 매달 일정 금액을 자동이체합니다. 이 계좌는 장기 저축과 투자 자금이 함께 흐르는 통로입니다. 분리된 계좌 구조를 활용하면 투자 계획과 생활비를 명확히 구분할 수 있어 관리가 편리합니다. 2. 국공채 운용 방법. 대기자금은 국내 국공채로 운용하며 안정성과 이자 수익을 확보합니다. 시장 변동성이나 주식 폭락이 발생하면 언제든 현금화 가능하도록 만기와 유동성을 고려해 분할 매수합니다. 이렇게 하면 투자 기회가 왔을 때 자금 부족으로 매수를 놓치는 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3. 우량주 스크리닝 기준. 투자 대상 주식은 재무 안정성과 성장성이 검증된 기업으로 한정합니다. 주당 7만원 이상의 중대형주, PER 안정구간, 부채 비율 낮음, 현금 흐름 양호, 이 조건을 만족하는 두세 종목에 집중 매수합니다. 분산보다는 집중 투자로 단기간 수익 극대화 전략을 사용합니다. 4. 리스크 통제법. 리스크를 통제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매매는 기회가 왔을 때만 진행, 시나리오 기준을 벗어나면 진입 금지, 보유기간은 3개월 전후, 목표 수익률 20%에서 150% 범위에서 실현으로 감정적 판단을 배제하고 기준과 시나리오에 따라 행동하면 손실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5. 전략 요약 및 행동 유도. 정리하면 저축 투자 계좌의 자금 적립, 국공채로 안전하게 운용, 폭락 시나리오 확인 후 우량주 집중 매수, 3개월 내 수익 실현 및 리스크 통제. 이 전략은 감이 아니라 체계적 시나리오 기반한 투자입니다. 평소 개미 투자자인 우리는 주가 상승에 따른 투자 수익 상승의 수익을 바라보기보다는 주가 하락 시 발생하는 투자 손실 위기 관리에 더 집중할 수 있는 투자가 더 중요합니다. 투자를 계획대로 실행하면 직장인과 개미 투자자도 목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의 의견 댓글 꼭 남겨주세요.